오, 이건가 본데요? 이제 일본에서 유일하게 정기적으로 운행하는 야간기차고요. 지금 이게 보이는 거는 노비노비석인 것 같아요. 이런 게 싱글인 것 같고, 선라이즈 세토 다카마스라고 써있긴 하지만 이게 가다가 중간에 나뉘거든요. 세토랑 이즈모랑 목적지에 따라서. 자, 일단 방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선라이즈 이즈모. 이게 1층이랑 2층으로 나눠져 있는데 저는 4번이니까 1층이겠네요. 그러면 3번, 4번이면 여기네. 아, 제 방입니다 이거. 와, 근데 이거 뭐 놓을 데가 없는데?
Thank you very much for using our limited express sleeper train services Sun Izumo bound for Izumo City. We will be stopping at Yokohama, Atami, Numazu, Fuji, Shizuoka, Hamamatsu, Himeji, and Okayama.
아, 이거 가방이 안 들어간다.
At Okayama, uncoupled from Saide,
놓을 만한 공간이 아예 없어요. 아, 빡세다. 굉장히 좁네요, 사이즈가.
except in the designated smoking
원래는 뭐 괜찮으면은 이거보다 좀 더 좋은 칸이 있었어요. 싱글 디럭스라고. 그거를 예약하려고 했었는데 6자리인가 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예약을 못했습니다. 굉장히 아늑하고 느낌은 있어요. 나름 뭐 잠옷도 있고 베개, 이불, 슬리퍼도 있고요. 근데 대신에 공간이 너무 좁아가지고 다칠라나 모르겠나 한번 이따 우겨볼게요. 한번. 목걸이, 충전할 수 있는 충전 포트도 이렇게 하나 있고, 비밀번호 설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 빨간색 해놓고 4개를 써. 그리고 샵 버튼을 눌러. 샵 버튼. 오, 락되고 뭐가 잠긴 소리가 났어요. 그리고 열 때는 비밀번호 누르고 별표를 누르라고. 오케이. 비밀번호가 매번 해줘야 되는 것 같아. 초기화가 되네. 한번 나가서 구경을 해볼게요 또. 아, 여기가 제 방이네요. <laughs> 쉽게 말해서 반지하인 거지 뭐. 네. 그리고 이게 노비노비 도미토리 비슷한 거죠. 칸막이 없이 단체로 이제 사람들 자는 건데, 좀 한번 보여드리면 뭐 이런 느낌?
もうすぐ寝ちゃうよね。
아직 출발 시간이 남았으니까 마실 걸 더 사야겠어요. 이런 날에 또 이게 빠지면 안 되잖아요? 빠지면 섭하지. 아, 진짜 말도 안 돼. 역대급이야. 50분에 갑자기 출발했어. 아, 나 기차 놓쳤어. 아, 말도 안 돼. 요코하마?
横浜だけど、
Or
いや、静岡か、静岡。
시즈오카.
いや、
Can I take
静岡だね。これ、新幹線になったけど。
예, 신칸센. Okay, good. What time is the arrive in?
全然、あ、いや。
So,
いや。いや、それで静岡。
시즈오카.
いや、what's the time?
11:22.
Yeah.
And then sunrise is more. They arrive this time.
Yeah.
I can catch this one.
うん、多分ね、いけるかな。Yes.
Okay. Yeah. Can I buy this ticket, please?
Okay, sorry, company over there. 東海道新幹線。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진짜 미쳤네. 나 이거 음료수 사다가. 나 살면서 이런 적 처음이다 나는. 와, 나 진짜 미쳤네. 진짜 딱 타고 나오자마자 출발하더라고. 근데 괜찮은 거는 제가 이 기차를 잡을 수 있어요. 가장 빠른 신칸센을 타면. 가방이 지금 안에 들어있단 말이야.
Reservation seat okay? No
No reserve. 오케이.
This is this price.
오케이. Yep.
はい、お待ちください。
저거 타야 돼. 시즈오카. 시즈오카?
静岡。
네. Thank you. 몇 번이야? 14번? 아, 나 진짜 여행 막바지에 진짜 긴장 제대로 놓치는구나. 이거 뭐야? 나고야고 14번인데? 10시 12분. 오케이. <laughs> 나 진짜 <laughs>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아, 내 눈앞에서 기차가 떠나갔을 때 그때 감동은 잊지 못한다, 야. 와, 멘탈 나갔었는데 <laughs> 괜찮아, 괜찮아. 아, 살았어. 와, 갑자기 신칸센 타네. 빨라 보인다, 생긴 게. 아, 진짜 말도 안 되는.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ルー ムをご利 用ください。
빠지면 서운한 콜라 사다가.
通所の喫煙ルームは3号持ち込みは禁止されております。不審なものや行為にお気づきの場合は。
진짜 오차가 없어. 딱딱이야.
Welcome to the Shinkansen. This is the Kodama Super Express bound for Shizuoka.
도쿄역에서 시즈오카로 가고요. 제가 원래 타야 됐던 선라이즈 이즈모가 12시 20분에 도착이거든요. 1시간 정도 기다렸다가 타면 돼요.
가자!
막차인지 뭐 아무도 없네요. 흡연실. 이제 곧 시즈오카 내립니다. 살짝 아쉬운 거는 이 시즈오카 말고 그 전에 아타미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서도 내리면은 11시 20분에 기차 탈 수 있었더라고요. 진짜 아까 전에 엄청 당황해가지고 멘탈이 나갔었는데 그래도 잘 해결됐어요. 여행이랑 해외랑 이런 데 좀 오래 있었는데 처음 있었던 일이에요. 이게 뭔가 좀 배가 아프기도 했고 간식이랑 음료수도 미리 사놨는데 왠지 모르게 더 사고 싶었어. 아,
出口は左側です。We will arrive at Shizuoka Terminal. The doors on the
4번. 거의 1시간 정도 기다려야 돼. 지금 또 걱정인 게 분명히 그 역무원이 와가지고 검표를 하려고 할 텐데 짐 같은 거 어디다가 뭐 치우고 그러지는 않았겠죠? 물론 거기 지금 방문이 잠겨는 있지만 직원들은 아마 뭐 그렇게 열 수 있는 마스터키 같은 게 있지 않을까 싶은데 짐이 좀 걱정이기도 하고 잘 되겠죠 뭐. 간식이랑 음료수랑 다 미리 사놨는데 왜 이렇게 콜라가 땡겼지? <laughs> 괜히 한 2만원 정도 더 썼네, 신칸센 탄다고. 그래도 신칸센 한번 타봤어요. 어우, 빠르네. 바로 따라잡았습니다. 선라이즈 이즈모?
あ、サンライズ出雲。はーい。じゃあ。
行き止まりです。車庫に入りはご利用になる間もない。
아무도 없어요. 기차역에 이제 막차까지 끊긴 것 같습니다. 더 이상 뭐 운행 안 하는 것 같고 유일하게 12시 20분에 제가 탈 기차 선라이즈 이즈모 올 것 같아요. 다른 거는 지금 전광판 보면 아무것도 없어요. 진짜 마지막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라는 거를 다시 한 번 더 배우네요. 와, 진짜 여행의 마지막 부분이고 또 일본 여행하면서 딱 느낌이 오는 게 이거 너무 쉽다. 배낭여행이 교통편도 잘 되어 있고 치안 문제도 너무 없어가지고 제가 조금 이제 긴장을 풀었거든요. 그렇게 하면서 또 발생한 것 같아요. 와, 이거 완전 철창으로 해서 다 닫아버렸구나. 후, 진짜 마지막 차 탄 거네. 이거 놓칠 뻔했네. 저것도 못했으면 시즈오카.
サンライズ
와, 기차 온다.
高松14両編 成です。
와, 기차 놓쳤다가 잡았어.
乗車位置はサンライズ姫路、岡山の順に停車します。
기차 들어옵니다. 방에 갑시다. 9번. 간식 간단하게. 원래는 여기 샤워 카드가 있거든요. 그걸 돈 주고 사가지고 샤워 카드를 넣어서 이렇게 샤워하는 뭐 그런 게 있는데 아마 지금 매진이 됐을 거예요. 원래는 타자마자 줄 서가지고 바로 사야 되거든요. 아, 근데 콜라에 미쳐가지고 내가 <laughs> 2시간을 돌아왔네. 어쨌든 무사하게 안전하게 잘 탔습니다. 절대 뭐 주작 아니고요. 그냥 얼빵하게 친 거예요. 샤워 카드까지 사가지고 샤워를 해야 되는데 매진일 것 같고 기본적인 세면세족 같은 거는 하고 빨리 잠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좀 늘어졌던 긴장감에 살짝 텐션을 주는 그런 시간이었어요. 빨리 먹고 쉬자. 오, 맛있는데? 생크림 케이크 같은데 크레이프잖아. 이게 여러 겹겹이 돼 있어가지고 식감이 재밌네.
벌써 1시 됐어요. 뭐가 굉장히 피곤하다. 어제부터 해서 사실 야간기차를 타기 위해서 숙소 체크아웃을 하고 9시까지 막 이렇게 밖에 돌아다니고 했었거든요. 그러다가 취소돼서 오늘 한 번 더 밖에서 계속 이제 돌아다니면서 기차 기다렸고, 어제부터 뭐가 좀 피로가 쌓인 것 같긴 해요. 그런 것들 신경 쓰고 한다고. 어쨌든 잘 들어왔고 잠옷 같은 것도 제공해주고 콩베개 같은 거? 이불 같은 경우는 두껍진 않은데 춥진 않은 게 여기에 히터 기능이 있어가지고 침대 매트리스 아래쪽에서 히터가 막 이렇게 열기가 올라오거든요 지금. 그래서 뭐 추울 것 같진 않아요. 내일 아침에도 햇빛 들어올 수 있으니까 이런 거 그냥 뭐 이렇게 내리고 자면 되고, 호주에서 횡단열차 탔을 때처럼 비슷하게 이 소음이랑 떨림이 살짝씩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거 잠잘 때 끼는 거 이거 껴가지고 뭐 소음 없애면 될 것 같고, 깔끔하고 청소도 잘 되어 있고 시설도 괜찮아요. 좋은 것 같아요. 기댈 수 있게끔 폭신폭신한 재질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일찍 잠에 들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기차 여행을 좀 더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다. 이렇게 발을 쭉 뻗어도 닿지 않고 좀 남습니다.
次は倉敷です。
생각보다 우풍이 좀 있네요. 창문에서 바람이 조금 들어오네, 겨울에.
Serving you again.
와, 이렇게 멋있고 하늘이 지나가는 게 너무 멋있긴 합니다.
오카야마 역이고 이제 여기서 선라이즈 세토랑 선라이즈 이즈모로 이렇게 나뉘는 겁니다.
高松行きが発車します。ドアが閉まります。ご注意ください。
이리로 내려가니까 완전 가을이네. 나라가 길다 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풍경이 나온다. 이 기차가 한 12시간 정도 가거든요, 이즈모까지. 조금 짧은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잠깐 자고 일어난 다음에 다음 날은 풍경 조금 구경하면은 끝? 기차에서 너무 오래 있으면은 지루함을 느끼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분들한테는 딱 적당하겠죠. 스토리 스타일이어가지고 이런 곳에서 혼자 있으면서 시간 즐기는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이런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개인적으로 살짝은 이 시간이 적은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조금 아쉬워요. 더 가고 싶고 더 즐기고 싶은데. 다음은 이거 화이트 초콜릿. 아, 개별 포장이 되어 있구나. 진짜로 초콜릿이 들어있네 이거. 와, 이렇게 돼 있다고? 맛있겠네 이거. 아, 맛있다 이거. 이거 쿠키도 양과자 이런 것처럼 살짝 고급진 맛이고 안에 들어있는 화이트 초콜릿도 맛있어요. 풍미가 좀 있네 이거. 이게 또 초콜릿 맛으로 있거든요. 궁금하네. 포장지 색깔이 다릅니다. 화이트 초콜릿, 그리고 초콜릿. 화이트 초콜릿 맛을 먹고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살짝 초콜릿 맛이 씁쓸해요. 카카오의 7, 80% 이런 것처럼 이게 너무 달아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개인적으로 화이트 초콜릿이 진짜 존맛.
누가 쓰고 나간 것 같은데 이 방이 twin room인 것 같습니다. 1층 침대, 2층 침대 있고 이렇게 올라가는 공간이 있고. 와, view가 좋다. 이렇게 위아래로 다 보이시니까. 와, 여기는 뭐지? 이렇게 2층짜리로 돼 있고 여기는 또 1층짜리로 돼 있네. 2층에 있으니까 뭔가 좀 위쪽으로 뻥 뚫려 있는 느낌이 있네. 이게 제가 B싱글이거든요. 이렇게 앉아서 가는 건 뭐 있고, 그리고 이게 샤워 카드 구입하는 것 같아요. 샤워 카드 구입해서 샤워실에다가 넣으면은 물 나와서 쓸 수 있습니다. 자판기 있고, 자판기 <laughs> 콜라가 여기 있었네. <laughs> 여기가 샤워실이구나. 그리고 여기는 또 무슨 방이야? 여기가 싱글 디럭스인 것 같습니다. 그냥 한 칸을 다 쓰는구나. 여기 디럭스는 방 안이 엄청 넓겠네요. 여기 하나를 다 써버리면. 그리고 여기가 어제 보여드렸던 노비노비 뻥 뚫려있는 오픈 공간이죠. 이게 솔로 등급인가? 풍경도 그렇고 여기 너무 좋은데? 2층이라서 뭔가 좀 더 분위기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여기는 뭐 특별할 거 없는 1층. 여기는 뭔가 조금 별로인 것 같아요. 여기가 낭만이 있네. 그리고 여기는 일반인이 쓰는 화장실. 다 자동화돼 있어요. 물도 센서로 되어 있고, 이 변기 내리는 것도 센서로 이렇게 하면 되고. 이즈모시 도착했습니다. 기차여행 잘했네. 마스다 역이라는 곳으로 이동을 할 거거든요. 가는 방법이 또 두 가지가 있죠. 재래선이랑 좀 빠른 특급 열차가 있는데 특급 열차 탈까 해요. 돈도 그렇게 크게 차이 안 나거든요. 재래선 타기에는 도착 시간이 너무 애매해요. 5시. 그래서 13,000원 더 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마스다에서 후쿠오카까지는 다시 마지막 남은 청춘 18열차 그 티켓 이용을 해서 재래선 타고 이동할 거거든요. 근데 언어 같은 경우도 이 한국어가 돼 있어가지고 예약하기 진짜 쉽더라고요. 일본 여행이 너무 쉬워.
이런 곳까지 한국어가 이렇게 잘 되어 있네. 특급 열차 타니까 기차 안에서 뭔가를 먹을 수 있거든요. 에키벤을 한번 먹어보려고 하는데 딱히 도시락은 안 파는 것 같은데 물어보니까 에키벤이 뭐 따로 없다네요 여기. 스키야. 매콤한 튀긴 마늘 숯불구이 닭다리 카레. 오, 맛있겠네.
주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기차 타는데 콜라 포기 못하죠?
列車が参ります。危ないです。危ないですから、黄色い点字ブロックまでお下がりください。